초등 고학년 자녀를 위한 영어 루틴 어떻게 만들고 계신가요? 매일 꾸준히 해야 한다는 건 알지만 막상 시작하려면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괜찮습니다. 바로 그 하루 10분으로 정말 강력한 변화를 만드는 비밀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아마 지금 마음속에 딱 이 질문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는 대체 뭘 어떻게 해야 하죠? 오늘 제가 그냥 이렇게 하세요가 아니라 교육 데이터와 행동 심리학에 딱 기반한 아주 구체적이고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현실부터 한번 솔직하게 이야기해 볼까요? 초등 고학년 정말 바쁘죠. 아이도 부모님도요. 이 빡빡한 일상 속에서 영어 루틴을 꾸준히 해나간다는 거, 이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런 걱정들, 와, 정말 공감되실 거예요. 아니, 10분 하는 것조차 왜 이렇게 힘들지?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아이는 스스로 할 생각을 안 하고. 근데요, 이거 절대 어머님, 아버님 탓도, 우리 아이 탓도 아닙니다. 지극히 자연스러운 어려움이거든요. 왜 그런가 했더니 한국초등영어교육학회에서 그 이유를 딱 짚어주더라고요. 고학년이 되면 영어가 더 이상 재미있는 언어가 아니라 점수를 매기는 시험 과목으로 바뀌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아이도 지켜보는 부모님도 더 어렵고 부담스럽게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럼 왜 우리는 좋은 걸 알면서도 자꾸 실패하는 걸까요? 보통은 아유, 시간이 없어서 그렇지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요, 진짜 이유는 그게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접근 방식이 처음부터 잘못됐기 때문이에요. 자, 이 화면을 보시면 아! 하실 겁니다. 우리 보통 어떻게 하죠? 그래, 오늘부터 하루 30분씩 영어 공부하자. 이렇게 크고 거창한 목표부터 세우잖아요. 이건 엄청난 의지력이 필요해서 며칠 못 가 실패하고 스트레스만 쌓이죠. 근데 오른쪽을 보세요. 목표가 뭐죠? 3분 노출입니다. 최소한의 노력만으로도 충분하죠. 바로 이게 지속 가능한 습관을 만드는 핵심입니다. 이게 바로 행동심리학에서 말하는 아주 유명한 스몰 스텝 전략입니다. 뭐냐면요. 진짜 변화는 결심하고 크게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아주 작고 쉬워서 안 하기가 더 어려운 그런 행동을 반복할 때 만들어진다는 아주 중요한 원리죠. 이 전략이 왜 그렇게 효과적이냐고요? 이유는 아주 명확해요. 첫째, 심리학적으로 작은 행동은 우리 뇌가 저항을 안 해요. 그냥 어? 하다 보니 됐네? 하면서 자연스럽게 습관이 되죠. 둘째, 언어라는 게 원래 그렇잖아요. 가끔 1시간 붙잡고 있는 것보다 매일 5분이라도 꾸준히 노출되는 게 훨씬 훨씬 효과적입니다. 심지어 요즘 교육부 평가 방향이 듣기, 말하기를 중시하는 쪽으로 바뀌고 있는데 이 방법과 정확히 일치하죠.
자, 그럼 이제 이 스몰 스텝 전략을 우리 아이 영어에 어떻게 적용할지 그 구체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10분의 기적입니다. 구조는 아주 간단하고 명확해요.
우리 고학년 아이들한테는요, 딱 이 세 단계면 충분합니다. 첫째, 한 3분에서 5분 정도 쉬운 영어에 노출되는 입력 단계. 둘째, 한 2, 3분, 방금 본 내용을 한국어로 편하게 말해보는 이해 단계. 마지막으로 딱 1, 2분, 기억나는 표현 하나만이라도 꺼내보는 표현의 씨앗 단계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10분이란 시간이 얼마나 부담 없는지 느낌이 확 오시죠? 각 단계가 정말 짧고 간단하잖아요. 이게 바로 매일 할 수 있는 힘, 바로 지속 가능성의 비밀입니다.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우리의 목표는 완벽이 아닙니다. 그냥 참여하는 거, 그 자체예요. 각 단계는 아이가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다 싶은 지속 가능한 최소 행동으로 설계된 겁니다. 부담을 확 낮춰야 매일 이어갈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이론은 잊지 마고요. 부모님들이 오늘 저녁에 당장 시작하실 수 있는 구체적인 10분 계획 예시를 딱 보여드릴게요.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3분 정도 아이가 좋아하는 쉬운 영어 영상을 틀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3분 동안 어때? 무슨 내용이었어? 하고 한국말로 물어봐 주세요. 이때 절대 교정하거나 평가하지 마시고 그냥 들어만 주시는 게 핵심이에요. 이어서 3분은 기억나는 단어나 문장 하나만 말해볼까? 하고 격려해 주시고요. 마지막 10초. 와, 오늘도 해냈네. 최고! 이렇게 칭찬하며 성취감을 딱 심어주는 거죠. 이게 10분 루틴의 전부입니다. 어떠세요? 할만하시겠죠?
자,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 메시지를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기억하세요. 한 번에 길게 하는 아이가 아니라 매일 하는 아이가 결국 이깁니다. 바로 이 숫자 10이 모든 것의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10분은 부담 없이 꾸준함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만들어주는 완벽한 시간이니까요.
부모님들이 오늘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어 공부는요, 어쩌다 한 번 하는 한 시간보다 매일 하는 10분이 훨씬 훨씬 더 강합니다. 왜냐고요? 진짜 언어 감각이라는 건 공부의 양으로 쌓이는 게 아니거든요. 마치 식물에 매일 물을 주듯이 꾸준함으로 자라나는 겁니다. 우리 아이에게 지금 필요한 건 자, 오늘부터 불태워보자 하는 의지 폭발이 아니에요. 그저 아주 작은 행동의 반복, 그리고 그걸 지켜봐주는 부모님의 작은 격려 한마디. 그게 아이의 영어 자신감을 키우는 가장 큰 힘이 될 겁니다. 오늘 어떤 작은 스텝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